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네, 오늘 조금 전에 보니까 대통령실에서 소식을 하나 전해왔습니다. 에, 지난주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에, 전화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안부를 묻고 앞으로 중동, 유에이이를 중심으로 중동, 유에이이 수출 문제 등에 좀 더 깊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한다 하는 취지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유에이이 국빈 방문 및 다보스 포럼 참석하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유에이이 방문하면서 삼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칠조, 삼십팔조 원의 어마어마한 그야말로 우리 중동 제이의 중동 붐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수주를 하고 왔습니다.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본인이 이야기한 바와 같이 나는 대한민국 제일 번 영업사원이다 라고 이야기할 만하죠. 그런데 대통령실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일월, 이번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인가요? 갔다 왔는데 국빈 방문 앞두고 지난 십이월에 한 달 전에 김대기 대통령 비서실장이 보면은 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친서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친서를 함께 들고 유에이이 대통령을 만나서 예, 윤석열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이른바 조율 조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유에이이 방문했을 때 유에이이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엠비에 대한 안부, 뭐 건강 이런 것들을 갖다가 물으면서 각별한 관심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현재 유에이이 대통령이 왕세자 시절이던 이천구 년이던가요? 그 당시 이명박 대통령이 바라카 원전을 수주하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쾌거죠. 어마어마한 쾌거입니다. 그 당시에 이미 프랑스 쪽으로 다 넘어가 있던 것을 막판에 이명박 대통령이 직접 전화 걸고 만나고 하면서 막판 뒤집기에 성공하면서 유에이이의 바라카 원전을 대한민국 최초로 우리가 해외 원전을 수출하게 된 겁니다.
물론 최근에 김종대 전 의원, 국방 전문가죠. 본인이 임종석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비서실장한테 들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 당시 유에이이가 거의 프랑스로 백 퍼센트 넘어가 있던 것을 기적적으로 한국으로 넘긴 데는 이명박 대통령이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수주하면서 비밀 뭐 군사협정, 그래서 현재 야크 부대가 나가 있는 것도 그 일환으로 나가 있는 것이고, 유사시에는 만에 하나라도 유에이이가 적으로부터 침공을 받게 되면은 우리는 야크 부대를 갖다가 돕기 위해서 전투, 전투병이 파병될 수 있는 그런 비밀 협정을 맺었다고 합니다. 그걸 문재인 정부에서 깨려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유에이이가 그렇다면 바락하고 뭐고 다 때려 부수고 국교 단교하자라고 하는 통에 하는 수 없이 그 당시 임종석 비서실장이 달려가서 무마하고 현재 그대로 그걸 유지하고 있다. 뭐 이런 취지의 얘기를 갖다 며칠 전에 김종대 전 의원이 했는데 좀 뭐 그 진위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와 같이 유에이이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도 엠비 전 대통령의 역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의 중동 특사론이 솔솔솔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민주당에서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니 말이지 뭐 사면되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무슨 특사냐. 그런데 대한민국에는 두 사람과 아니 두 분과 한 사람, 두 분과 한 자의 전직 대통령이 있습니다. 두 분, 즉 이명박 전 대통령 또 박근혜 전 대통령 두 분이 계시고 한 자, 한 사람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문재인 전 대통령의 대북 특사 얘기가 지난해 연말에 솔솔 나왔죠. 뭐 정세현이나 문정인 등등의 입을 통해서 아, 김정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뭐 신뢰가 쌓여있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북 특사. 근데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최근에 에, 에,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정부 시절에 씨아이에이 미 중앙정보부장과 국무장관을 역임했던 폼페이오가 회고록을 쓰면서 김정은은 정말 문재인을 지긋지긋하게 귀찮은 동생 정도로 생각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천십구 년 그래서 판문점에서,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는 싱가포르 회담이 있었고 트럼프와 김정은 간에 이천십구 년에 그 당시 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했을 당시에 판문점에서 김정은과 잠깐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문재인도 꼈습니다. 문재인 꼈는데 그때 문재인은 계속 껴달라고 징징거리고 있었고 김정은은 걔 필요 없어 이제. 우리하고 지금 저 트럼프 우리 공화국하고 저 미국하고 얘기지 걔가 왜 껴? 라고 계속 난색을 표했다라고 어, 폼페이오 회고록에 쓰여 있습니다. 즉 문재인은 쓸데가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그야말로 탁월한 옛날 현대그룹 현대건설 회장 출신답게 대한민국의 이른바 성공신화, 야망의 세월 성공신화의 주인공답게 영업사원 일 호요. 일 호 영업사원이었다면 지금 이 호 영업사원으로 대한민국 일 번 영업사원이 되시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중국 특사로 활용하는 방안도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자, 사진 하나 보시죠. 이거는 저 구십사 년 대한민국 그 다음에 북한 간의 그야말로 전쟁 일보 직전에 위기가 감돌 때 북한의 박영수인가요? 어, 그 친구가 보면은 판문점에서 남북 뭐 회담하면서 서울 불바다 발언하고 난리가 났을 때 그 무렵에 실제 클린턴 정부는 엔피티를 탈퇴하고 그야말로 막무가내로 나가는 북한을 갖다가 따끔하게 혼내기 위해서 영변 폭격을 갖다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부 능선까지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카터 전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평양을 방문해서 김일성을 만난 그 사진입니다. 그리고 카터는 김일성을 살살 구슬러 갖고 자, 남쪽에 저 김영삼 대통령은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일단 긴장을 완화시켜라. 그리고 얘기해보자. 그래서 김일성이 구십사 년 유월에 김영삼 당시 대통령과 정상회담 준비 중에 갑자기 죽게 되죠. 또 하나 사진 보시죠. 이거는 이천구 년 그 당시 미국의 여기자 두 명이 북한에 강제 억류되어 있을 때 클린턴 전 대통령이 오바마 대통령의 특사로 북한을 방문해서 김정일을 만나고 찍은 사진입니다. 그때 미국 쪽에서는 계속 북한에서 여성 기자 두 명을 갖다 강제 억류하고 그야말로 인질 외교를 벌이니까 고어 전 대통령, 고어 전 부통령을 보내겠다 하니까 북한에서는 거부했어요. 전직 대통령을 보내달라. 그래서 클린턴 전 대통령을 갖다가 북한의 특사로 보냅니다. 그리고 클린턴 대통령이 그 두 여성 기자를 갖다가 여성 기자를 데리고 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클린턴 정부 시절의 카터나 오바마 정부 시절의 클린턴이나 다 같은 민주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특사를 한다면 전직 대통령 중에서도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같이 이른바 이념의 궤를 같이 하는 예전에 한나라당, 새누리당 출신의 대통령들, 현재 이것이 바로 국민의힘의 전신이죠. 그 두 전직 대통령이 분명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북한에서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일이다 라고 그야말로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하는 문재인 씨와 아무도 쓸모짝이 없죠. 자, 사진 하나 보시죠. 이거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명박 대통령이 당시 왕세자였던 현재 유에이이 대통령, 그 당시엔 왕세자였습니다. 직접 만나서 친교를 맺고 우정을 갖다가 두텁게 하는 가운데 사실상 비밀 군사 외교까지를 협약했다는 뭐 설까지 나올 정도로, 그런 가운데 바라카 원전을 수출할 당시의 사진입니다. 또 하나 사진을 보시죠. 이 사진은 이천십오 년 당시 중국이 전승절날 천안문 광장에서 천안문 후에 시진핑 주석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 대통령 등이 쫙 서 있는 모습입니다. 시진핑 현재 이제 앞으로 오 년 더 하게 되어 있고 아마 보면 죽을 때까지 할 겁니다. 시진핑은. 시진핑 좀 중국 주석과 박근혜 대통령은 굉장히 공통점이 많은, 그리고 서로 심정적으로 또 어떻게 보면 다른 국가 지도자와 다른 그런 끈끈함이 있습니다. 중국이요, 우리가 미국하고 현실적으로 북한하고 좀 적대하고 있는 관계에서 우리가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의 한미일 틀 속에서 우리가 우리를 지켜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는 우리가 중국과의 교역량이 미국과의 교역량 플러스 일본과의 교역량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우리한테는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어쩔 수 없는 현실이죠. 그러니 중국과 지금 싸늘한 기운이 감돌고 있는 것만은 사실 아닙니까? 이럴 때 우리가 현실적으로 우리의 생존을 갖다가 우리 국가를 갖다 보유하고 국민의 안전을 갖다가 보장받기 위해서는 이른바 한, 한국과 미국과 일본의 삼각축 군사 안보 동맹을 틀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우리가 또 하나의 활로는 열어놔야죠. 중국과의. 그런 측면에서 어, 어떻게 보면 심정적으로 굉장히 각별한. 왜냐하면 시진핑의 아버지 습중훈, 쉬중셴은 중국의 건국의 원로입니다. 초기에 마오쩌둥이 사십구 년에 중화인민공화국 건국을 갖다 선포한 이래 그 당시 중국, 커다란 중국을 갖다가 다섯 개 국으로 나눴습니다. 동북국은 가오강이라는 사람이 총지휘를 했고, 현재 신장 위구르 섬서성, 그러니까 시안 이쪽으로 해갖고 이 서북국은요, 서북국의 서기를 했던 사람이 바로 다름 아닌 시진핑 주석의 아버지 시중셴 서기입니다. 그 당시 이제 서남국, 그래서 티벳 이쪽 지역은 덩샤오핑이었고, 뭐 이렇게 중국을 다섯 개 덩어리로 나누어서 중국을 갖다가 순차적으로, 물론 그것이 나중에 다 이제 없어집니다만, 건국 초기에는 다섯 개 덩어리로 나누고 그 다섯 개 덩어리로 나눈 가운데 서북국 서기, 서북국의 왕이죠. 역할했던 사람이 펑더화이 다음에 바로 시중셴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중셴이 주자파로 몰려서 숙청당하고 그 시중셴의 아들인 시진핑이 어마어마한 고생을 갖다 열네 살, 열다섯 살부터 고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 시진핑 입장에서는 아버지 대통령을 갖다 잃고 그 이십 년 넘은 그 외로운 세월을 보냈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심정적으로 굉장히 동지감을 느낀다고 그래요. 특히 이 시진핑이 아직 유력한 정치인으로 떠오르기 전인 뿌젠성, 그 서기할 때인가요? 그때 이천육 년인가 그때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노무현 정부에서 소홀히 됐습니다. 그때 한나라당 대표였던 박근혜 대표가 지방 일정을 갖다가 포기하고 급거 서울로 상경해서 육삼 빌딩 중식당에서 당시 시진핑 서기를 갖다가 융숭하게 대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진핑은 그 보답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천십삼 년 국가주석에 취임한 이후에 한국의 국빈 방문했을 때도 박근혜 대통령이 삼국지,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조자룡을 그렇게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조자룡 그림 큰, 저쪽에서 말하면 인민화가 그린 큰 사진, 저 기억이 생생합니다. 사진, 큰 사진을 갖고 와서 상승장군 좋은 자룡이라는 걸 갖다가 펑리위안 여사와 함께 박근혜 대통령한테 전해주고 같이 오찬을 했던 그런 아주 다른 역대 다른 대통령들과는 다른 또 그런 끈끈함이 있습니다. 시진핑은 솔직히 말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인간 취급도 안 하죠. 와서 아유 어 만절필동이나 이야기했었고, 물론 뭐 그건 노영민 실장이 한 얘기입니다만은, 근데 우리는 작은 나라고 중국은 거대한 봉우리라고 그게 그렇게 아첨하는 문재인 그 인간 취급도 안 합니다. 그러나 박근혜 전 대통령도 다르죠. 그 박근혜 전 대통령도 적극적으로 중국 특사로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 취임 일 년을 갖다가 조금 있으면 취임 일 주년이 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보면 비정상의 정상을 위해서 무진 애를 써온 부분에 대해서 저는 격려하고 성원을 보냅니다. 또 앞으로 올 한 해도 비정상의 정상화하는 과정에서 본인 말씀대로 그래도 먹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중동 특사로서 엠비 활용하겠다는 것을 은연중에 보면 전화를 통해서 또 대통령 비서실을 통해서 지금 알리고 있고, 뭐 그렇게 우리가 좀 경제 외교에 포커스를 맞춘다면은 지금 저쪽 달성에 있는, 달성에 계시는 박근혜 전 대통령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해 볼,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하는 생각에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주에 박, 이명박 엠비 전 대통령께 전화를 드려서 안부를 묻고 유에이이 문제 삼백억 달러 좀 수주한 부분에 대해서 이것이 잘 진행될 수 있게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계속 원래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돈이 더 들어올 수 있거든요. 다른 사업도 확장하면은 엠비 전 대통령 비록 팔십이 세 고령입니다만 역할을 해 주십사 아, 당부드렸다는 그런 이야기. 그리고 그런 흐름이라면 우리 지금 냉, 냉랭하기 짝이 없는 한중 간의 관계를 푸는데 시진핑 중국 주석하고 또 다른 각별한 느낌과 감정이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활용 방안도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